안녕하세요. 진교수입니다. 파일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마이너스 0.29% 빠지면서 3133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. 파일코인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보도록 하면은, 우선은 파일코인이 지금 타거래소에서는 굉장히 좀 모멘텀이 좋습니다. 지금 업비트 쪽만 조금 지지부진하지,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좀 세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. 보시면은 코인베이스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OKX도 굉장히 좋고 맥스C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업비트 쪽만 지지부진한 상태, 거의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가는 상태인데, 지금 이게 결국에는 항상 코인 시장을 보면은 타거래소에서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, 그리고 타거래소에서 변동성이 생긴다 그러면은 그거를 업비트 쪽에서도 좀 따라갑니다. 특히나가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가 말 그대로 대형 규모로 해서 파일코인이 상장 처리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바이낸스나 OKX나 비트겟이나 맥스C나 이런 쪽이 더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오히려 업비트 쪽이 지금 따라가는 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선은 그 부분을 첫 번째로 보면서 가져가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수급적인 모멘텀입니다. 지금 현재 거래량이 한 1억 8천만 코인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고, 거래대금이 한 5억 6천만 원 정도, 아직까지는 조금 적죠. 근데 그래도 이 정도인데 거래량이 그래도 이 정도까지 살아있다 라는 거는 아래꼬리에서 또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계속적으로 코인 가격이 빠지지 않게 하려고 모멘텀을 살려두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쵸? 그래서 OBV가 스물스물스물 올라갈 때 이거를 타면서 같이 파일코인도 스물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는 형태입니다. 제가 그래서 이 추세선을 깨지는 않을 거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고, 그래서 추세선이 이었을 때 아래꼬리에서 터치 처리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매수세를 가져가면은 짧게 짧게라도 수익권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당연히 HB가 딱 따라서 올라오고 변동성이 생겨야지 이렇게 슈팅 치는 구간이 나타나면서 이평선에 상단 구간 돌파가 나오긴 하겠지만, 그래도 1차적인 저항대인 3253원 구간까지는 터치 처리가 무조건적으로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, 두 번째인 3719원까지도 터치 처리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물론 매물대선을 돌파하는 거는 수급적인 측면에 얼마나 강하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긴 합니다. 근데 지금 포지션으로 봤을 때 소위 말하자면 저점 테스트 구간을 여기로 가져갔었고, 박스권에서 핵심 물량 자체가 이 구간, 말 그대로 3481원에서부터 4001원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구간으로 하단 구간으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거거든요. 이 OBV 수치가 올라온다라는 거는. 그러니까 하방은 우선 막혀 있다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짧게 먹고 나갈 건지, 아니면은 이 수급 처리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조금 크게 먹고 나갈 건지, 이 부분에 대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하지만 우선은 포지션은 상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좀 매수 타점 잡으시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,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코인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, 그리고 코인에 대한 이런 진행 상태하고 이런 실시간 대응, 나오는 내용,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 처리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472에 이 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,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, 자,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종목명 에이브코인, 매수가 20만 4,876원 구간, 총 비중은 80%, 1차 매도가는 30만 838원 구간, 이 매집위한 매도는 90%입니다. 해가지고 2025년 4월 20일 8시 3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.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거 이틀 만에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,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, 예상 수익률, 날짜, 스케줄, 캐파, 수급, 일정, 코인 상태, 코인 진행 내용, 실시간 내용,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-3472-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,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, 그리고 실시간 대응 부분, 그리고 타점 잡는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가져가셔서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파일코인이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는 목적은 타거래소에 대한 변동성입니다. 특히나 파일코인은 그 모멘텀을 항상 상승 랠리를 가져갈 때 똑같이 가져갔던 코인이기 때문에 요번에 시작점에서 오히려 따라가는 투자를 가져가고 있는 파일코인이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두 번째로는 보시는 것처럼 하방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굉장히 세게 들어옵니다. 그쵸? 이게 이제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 부분이 HB가 따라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장대 양봉 형태로 갈 수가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이 타이밍을 오히려 하방권이 막혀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갖고 갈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는 거니까 그 대응을 정확하게 좀 하셔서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파일코인은 딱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